안녕하세요. 주식콜라입니다. 자, 오늘은 신규 관망주 두 개를 더 추가했습니다. 솔브레인홀딩스와 나인테크. 아, 관망주는요, 어느 타이밍이 됐을 때 제가 추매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인증을 올려서 여러분 모두 어, 제가 어떻게 성장하는지, 또 저도 제가 어떻게 성장하는지 이렇게 기록도 하고 또 좋은 정보도 서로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자, 솔브레인홀딩스 많이 아실 거예요. 예, 이차전지. 자, 솔브레인홀딩스 보면 오늘은 조금 열두 시 전까지는 좋았죠. 네, 열두 시 전까지는 좋았는데 일단은 하나 이것 좀 보고 갈까요? 자, 두 번의 상황이 터져가지고 거래량 쫙 빨아먹었는데 내려왔죠. 근데 솔브레인 제가 봤을 때는요, 이 선이 어느 정도는 바닥을 짚고 올라간다라는 느낌. 네, 여기가 바닥이 되잖아요. 하나, 둘 찍었죠. 조금 높게 찍었죠. 그래서 어느 정도 거래량이 조금 붙으면서 양봉이 나왔을 때, 어, 이 타임 같은 게 나왔을 때 들어가도 괜찮고요. 그래서 어, 크게 나쁘지는 않고요. 일단은 제가 관망하면서 더 보고 그 다음에 어, 공부를 한 다음에 여러분한테 좋은 정보가 있는지 그것도 체크를 해서 더 정확하게 미래지향적인지 없는지, 일단은 관망주로 그래프 차트상으로는 괜찮고 빠지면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아서 아직은 얘네가 보유 중이고 차츰차츰 올라가지 않을까. 이차 전지 나쁘지 않죠? 예, 왜냐하면 나인테크라는 것도 오늘 어, 관망 주식에 될 건데요. <clears throat> 아, 오늘 거래량 쭉 터지면서 윗꼬리 생겨서 되게 기분 나쁜 그림은 만들었지만 그래도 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어디, 저는 이게 지금 바닥을 형성했다라고 느낌이 오고 있어서 이 부분이 다시 한번 나오고 올라가지 않을까, 한 번 정도는 기회를 주지 않을까. 그래서 한 이천오백 원에서 이천육백오십 원, 이천오백오십 원에서 이천육백오십 원 사이에 한 번 정도 더 기회를 준다면 뭐 거래량 많은 음봉으로 쫙 터지지 않는 이상은 얘도 좀 담아 놓으면 나인테크가 그렇게 나쁜 기업은 아니거든요. 여러분 뭐 테슬라 얘기도 <laughs> 나오고 그러던데, 네, 여기도 이차 전지 회사로서 어, 되게 탄탄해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거 거래량이 괜히 터지진 않았죠. 예, 이 터진 거래량과 좀 계속 쭉쭉 멀었는데 윗꼬리가 마음에 안 들 뿐이지. 오늘 상 치다가 상 풀렸, 상 풀렸어요. 참 얘가 후, 막판에. 그래서 조금 변덕이 심한데, 아, 오늘 이거 상 쳤었으면, 와, 진짜 이거 가지고 계신 주주분들 진짜 속상했겠네요. 아, 상 분명히 한 두 번 더 나올 겁니다. 제가 응원하고요. 네, 저도 빨리 제가 원하는 가격, 저는 이제 안정성을 갖고 가기 위해서 저는 이런 거 안전하게 어, 횡보나 어떤 이제 그래프 거래량을 보고 가가지고요. 네, 오늘 같은 경우도 추세선, 추세다 싶어서 올라가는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어, 천오백만 원 더 추매해가지고 총 육천만 원 정도 들어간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수익을 한, 음, 거의 십 퍼센트 낸 것 같은데요. 네, 나인테크도요. 제가 들어가면 또 여기에 대해서 더 좋은 정보 이런 거를 어, 제가 이제 매수 완료한 거는 그것만의 또 다른 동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하고 설명하고 미래지향적인지 아니면 단탄지 뭐 이런 것도 설명을 하니까요. 현재는 일단 관망주로 넣었으니까요. 어, 순전히 파트, 어, 차트와 트렌드에 들어가 있어서 테마에 들어가 있어서 지금 현재는 나쁘지 않다. 아, 나인테크 가지고 계신 주부, 주주분들 다 좋은 성적 내시면 좋겠고요. 저도 제가 원하는 가격대가 왔을 때, 네, 그렇다고 확 내려갔을 때 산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자, 제가 원하는 선에 와서 움직이기 시작했다 할 때는 저도 같이 사서 여러분에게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한 주주로서 그렇게 활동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솔브레인홀딩스, 나인테크, 나인테크 이 두 종목 어, 관망 주식으로 넣겠습니다. 한 스무 개 정도 더 넣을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 제일 괜찮은 거 넣을 거고요. 지금 현재 제가 에이치엘비 어떻게 어, 대처하는지 동영상을 앞에 나와서 저 같은 오늘 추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것 좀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보고서 하나 써볼까요?
음, 자, 자, 구월 십칠일 이게 십이일 날 제가 산 거예요. 그래서 평단가가 그때는 십만 사천 원이었는데 오늘은 십만 육천 원 더 추가해가지고요. 어, 그래서 지금 수익률 나온 거 제가 인증사진, 어, 앞에 앞에 그 수익 보고서로 제가 인증사진 올렸고요. 지금 현재는 관망하는 주식 일곱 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스무 개 정도 됐을 때, 어, 되기 전에 저희가 원하는 게 왔을 때는 또 추매해서 여기 매수 완료 들어가고요. 매수 완료되면 이제는요, 수익 완료된 또 퍼슬 프로테이지 같은 거를 보여드리면서, 어, 같이 우리가 같이 성장하는 거 이런 것 좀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인테크 어, 괜찮아요 여러분. 오늘 상 풀린 거 너무 아깝지만 여러분 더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